네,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옹립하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그들을 피해서 홀로 산으로 가셨습니다. 산에서 아마 기도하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정치적 메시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의도를 가지고 예수님께 접근했을 때 예수님은 떠나가셨습니다. 이것을 영적으로 해석해 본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지 않은 마음으로 주님에게 다가온다면 주님은 우리를 떠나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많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때로 주님이 멀게 느껴진다면, 주님과 내가 연합해서 동행하고 있다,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하고 있다, 이런 마음이 들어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지 않은 다른 이유를 가지고 주님께 접근하고 있지 않은가, 그래서 주님은 나를 떠나실 수밖에 없지 않은가, 이런 것을 생각해 봐야 한다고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말미에서도 사람들이 자기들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남서쪽에 있는 가버나움으로 배를 타고까지 하면서 주님을 또 쫓아왔습니다. 그러자 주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들이 주님에게 접근한 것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배불리 먹었기 때문에 그것만 보고 주님을 쫓아왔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에게 잘못된 방법으로 접근했을 때 주님과 일치할 수 없음을 우리는 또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날이 저물었고요. 제자들은 예수님 없이 자기들끼리만 따로 배를 타고 가버나움을 향해 떠난 것입니다. 자, 이때 이 갈릴리 바다에 이제 저녁 때쯤이라고 우리가 생각해야 되겠는데요. 큰 폭풍이 불고 파도가 일었습니다. 제자들이 약 10리쯤 갔습니다. 환산하면 약 5km 정도 노를 저어 가고 있었습니다. 이 폭풍 가운데 갑자기 주님께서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을 향해서 오셨습니다. 당연히 제자들은 대단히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풍파가 이는 가운데 주님께서 물 위를 걸어서 이 어두운 밤에 오기까지 하시니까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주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자, 어떤 평범한 인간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태연하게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시대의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말씀하셨습니다. 내니 두려워 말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이것을 이렇게 연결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홍해바다를 가르신 그 하나님의 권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 지금 똑같은 권능으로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고 계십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자, 주님은 배에 올라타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날이 밝았습니다. 이튿날이 됐을 때 사람들이 이 주님과 제자들을 찾아왔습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그들도 벳새다에서 배를 타고 남서쪽으로 여기 가버나움으로 배를 타고 몰려든 것입니다. 그 많은 인파가 어떻게 이렇게 배를 타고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들은 랍비여, 언제 여기로 오셨나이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26절에 보니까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예수님께서 정말 중요한 것을 말씀하실 때 진실로 진실로 말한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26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표적이란 말을 쓰신 것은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아, 이분이 메시아시구나 이렇게 깊이 느끼는 것이 아니라 뭐 때문에 지금 왔다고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그 기적이 가진 의미가 아니라 그 기적 자체, 자기들을 배불리 먹이신 그런 대단히 유능하신 예수님, 기능적으로 유능하신 예수님. 그들은 이제 그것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온 의도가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마음이 이처럼 무딘 것을 보고 한탄하고 계신 겁니다. 차라리 표적을 보고 놀라서, 그 기적을 보고 놀라서 주님을 추종한다면 좋았을 것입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조금이라도 이제 깨달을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사람들의 수준이 한마디로 지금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대단히 단순하게 예수님께 접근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한탄하신 것은 이 주님의 진짜 모습이 무엇인지를 깨달으려는 그런 마음이 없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이 세상 사람들은 그저 단순하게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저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형편입니다. 자, 이 사람들도 그냥 배부른 것이 좋았을 뿐입니다. 자, 일전에 우리 인간은 데살로니가서에서 이야기하듯이 영과 혼과 몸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었습니다. 자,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나의 몸을 비롯해서 인간의 모든 것은 혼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정신과 생각, 이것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감정과 의지, 이 혼적인 작용에 의해서 사람들은 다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영이 깨어나서 살아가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 요한복음은 무엇을 거듭해서 이야기합니까? 영이 거듭나지 않으면, 그래서 영이 주도하는 깊은 사람이 되지 않으면 혼이 주도하는 표면적 인간으로 끝나버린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은 계속 그것입니다. 자, 표면적인 인간은 어떤 인간입니까? 그저 배고프면 이 몸을 만족시켜야 되니까 먹을 것을 찾고, 피곤하면 이 몸을 만족시켜야 되니까 자는 수준의 이런 인간으로밖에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의 본질은 성경에서 거듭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피곤함을 모르는 이 영이 인간의 본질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 제목을 내건 것은 그것 때문입니다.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전교인이 기도 생활을 해야 됩니다. 바로 우리가 영적인 사람으로 살아가자는 이야기입니다. 혼주도적인 사람이 아니라요. 그래서 주님도 말씀하십니다. 27절을 보니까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어떻습니까? 참 어렵게 들릴 수밖에 없는 말씀입니다. 정녕 영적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인간의 목적대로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이 길 외에는 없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거듭거듭 두세 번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녕 이 길 외에는 없습니다. 자, 우리가 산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다가 외길이 나타나면 그 길로밖에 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로만 가야만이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는 이 주님의 말씀은 인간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을 지금 알려주신 것입니다. 둘째로 그 양식은 오직 인자이신 예수님만이 주신다고 여기 이야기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랍비여 랍비여 이렇게 찾는데 주님은 굳이 인자만이 그것을 줄 수 있다고, 자기가 지금 랍비가 아니라는 것이죠. 나는 인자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 인자는 다니엘서 7장 10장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읽어보십시오. 거기 나오는 다니엘의 7장 10장의 인자는 인자 같은 입니다. 즉 영원하신 성자 예수님의 모습을 다니엘이 환상 중에 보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인자가 나다, 이런 이야기십니다. 영원하신 성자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바로 그 메시아다라고 지금 직접 이야기하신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메시아만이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줄 수 있으니 내가 바로 그다, 이렇게 직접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요한복음은 노년의 요한이 기록한 것입니다. 학자들은 80세나 90세 정도 된 요한이 기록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떻습니까? 그의 원숙한 신앙이 여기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자, 사도 요한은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까? 진짜 사람은 사람 속에 있는 속사람이다. 즉 영이다. 그는 이것을 이제 원숙한 그의 신앙은 이것을 더 분명하게 늘 인식하면서 살지 않았겠습니까? 오직 그 영으로 사는 것만이 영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한두 장을 거슬러 올라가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셨을 때 니고데모를 만났을 때 뭐라고 이야기하셨습니까? 산헤드린 공회회원 종교 지도자인 백성의 대표적인 인물한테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오직 거듭나야만 한다. 거듭나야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니고데모가 알아듣지를 못했습니다. 왜 이렇게 기록했습니까? 인간이 영으로 거듭나는 일이 인간에게 생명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한 겁니다. 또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가장 거기서 핵심적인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께 인간은 영으로 예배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신 것이 핵심입니다. 인간은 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본 사람들이 오직 떡에만 관심했던 것, 그리고 주님께서 그들에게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구하라고 한 것을 똑똑하게 기억해낸 것은 지금 요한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무슨 말씀인고 하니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마태마가 누가 요한에 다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사람들이 예수님 찾지 않은 것에 대해서 한탄한 것을 기록한 것은 요한복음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똑똑하게 기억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적어준 것은 요한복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사람들은 이 높은 이런 영적인 메시지를 다루는 요한복음을 높은 창공에서 먹잇감을 정확하게 바라보는 그 정확한 눈을 가지고 있는 독수리처럼 비유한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28절을 보시면 사람들이 묻습니다. 아니 주님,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주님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복잡한 말씀이 아닙니다. 너무나도 단순 명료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으면 예수를 믿어라. 예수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이 단순 명료한 요약이십니다. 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기도합니다, 전도합니다, 봉사합니다, 교제합니다. 이 모든 신앙적 일들의 핵심 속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이런 신앙적 행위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구원도 회개도 영생도 천국도 모두 예수님 없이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인간을 가장 인간의 목적대로 살게 하고 구원과 영생 가운데 들어가게 하는 이 모든 일은 오직 예수님 믿는 일 외에는 성립할 수가 없습니다. 그야말로 예수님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거듭거듭 생각해봐도 오직 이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당부처럼 영생하도록 썩지 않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이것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만 가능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굳게 붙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